1번 경기 PSV 대 위니옹, 홈팀 PSV. 직전 경기에서 네이메헌에게 3대5로 승리를 기록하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지난 두 경기에서 무려 5골을 실점을 하면서 수비 불안을 보이고 있지만 압도적인 공격력으로 찍어 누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홈에서 매경기 실점을 하고 있습니다. 압도적 전력 우위지만 배당을 확인해야 하는 경기입니다. 원정팀 위니옹, 직전 경기에서 텐데르에게 0대1로 승리하면서 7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지난 4경기에서 무실점 경기를 치렀고 리그 차이를 극복하긴 어렵겠지만 실점을 안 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원정에서 내려앉아서 막아낼 가능성도 충분해 보이고 전력 차이는 있지만 압도적인 차이까지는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경기 홈팀 PSV의 승리와 무승부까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경기 빌바오 대 아스날, 홈팀 빌바오. 직전 경기에서 알라베스에게 0대1로 패배를 하면서 두 경기 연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경기들에서 보여준 답답한 공격력을 이번 경기에서도 보여준다면 득점하지 못할 가능성도 충분해 보입니다. 지난 맞대결에서 3대0으로 완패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경기 전력을 다할 경기이지만 경기력 차이를 극복해내는 건 어려워 보이는 빌바오입니다. 원정팀 아스날, 직전 경기에서 노팅엄에게 3대0으로 승리를 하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압도적인 전력 우위를 점하고 있고 지난 경기에서 수비멘디 선수가 멀티골 기록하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 리버풀에게 한 골 실점 외에는 아직까지 실점이 없는 상황이고 이번 경기 원정이지만 승리할 가능성도 충분해 보이는 아스날입니다. 이번 경기 홈팀 빌바오의 패배 인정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경기 레알 마드리드 대 마르세유, 홈팀 레알. 직전 경기에서 소시에다드에게 1대2로 승리를 하면서 5경기 연승 기록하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전력 우위를 점하고 있고 홈에서는 더 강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벨링엄 선수가 부상으로 지금 이탈해 있는 상황이지만 딱히 신경 쓸 만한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난 4번의 맞대결에서 4연승을 하면서 홈 원정 할 것 없이 상성에서 우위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입니다. 원정팀 마르세유, 직전 경기에서 로리앙에게 4대0으로 승리하면서 승패 승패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홈과 원정에서 경기력 차이가 커 보이고 원정에서는 득점력이 확연하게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방에서 그린우드 선수가 경기력 좋아 보이고 다만 전체적인 조직력은 조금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마르세유입니다. 저는 이번 경기 홈팀 레알 마드리드의 승리 인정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경기 토트넘 대 비아레알, 홈팀 토트넘. 직전 경기에서 웨스트햄에게 0대3으로 승리하면서 두 경기 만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에 기복 있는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지난 경기에서는 경기력 나쁘지 않았지만 수적 우위의 승리였습니다. 전력에서는 우위로 보여집니다. 분명 기복은 있지만 이번 경기 승리 가능성도 충분해 보이는 토트넘입니다. 원정팀 비아레알, 직전 경기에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에게 2대0으로 패배를 하면서 두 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홈과 원정에서 경기력 차이가 분명히 커 보입니다. 원정에서는 득점력이 좋지 못해 보입니다. 기복 있는 두 팀의 경기인 만큼 무승부보다 승패가 갈릴 가능성이 커 보이는 경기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 홈팀 토트넘의 승리와 패배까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경기 브렌트포드 대 아스톤빌라, 홈팀 브렌트포드. 직전 경기에서 첼시와 2대2로 비기면서 두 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최근 경기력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공수 밸런스가 굉장히 좋아 보이고 조직력도 좋아 보입니다. 컵 경기지만 이번 경기 기세 이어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다만 상성에서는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브렌트포드입니다. 원정팀 아스톤빌라, 직전 경기에서 에버턴과 0대0으로 비기면서 4경기째 승리가 없습니다. 승리가 없는 지난 4경기에서 단 한 골도 기록하지 못하면서 빈공에 시달리고 있고 지금 상황이 컵 경기보다는 리그 성적을 올려야 되는 상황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조금은 힘을 뺄 가능성도 충분해 보이는 아스톤빌라입니다. 이번 경기 홈팀 브렌트포드의 승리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경기 크리스탈 팰리스 대 밀월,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 직전 경기에서 썬덜랜드와 0대0으로 비기면서 5경기 이상 패배가 없습니다. 전방 빌드업 상당히 매섭지만 결정력에서는 조금의 문제를 보이는 것도 사실입니다. 다만 실점 굉장히 적습니다. 지난 3경기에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으면서 좋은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는 크리스탈 팰리스입니다. 원정팀 밀월, 직전 경기에서 찰튼과 1대1로 비기면서 두 경기째 승리가 없는 상황입니다. 역시나 좀 오락가락하는 경기 기복을 보이고 있고 기복 상당하고 전력도 좋지 못해 보입니다. 지난 5번의 맞대결에서 5연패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상성도 좋지 못하고 다만 최근에 좋은 원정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밀월입니다. 이번 경기 홈팀 크리스탈 팰리스의 압도적 우세가 예상은 되지만 컵 경기인 만큼 리그에 조금 더 집중할 홈팀이라고 예상을 해보면서 저는 이번 경기에서 단통 무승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1번 경기 PSG 대 아탈란타, 홈팀 PSG. 직전 경기에서 랑스에게 2대0으로 승리하면서 5경기 연승 이어오고 있습니다. 압도적 전력 우위를 점하고 있고 홈에서 승리가 더 익숙한 팀입니다. 로테이션을 돌린다고 해도 전력 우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바르콜라 선수 2경기 연속골 기록 중이고 지난 경기에서는 멀티골까지 기록하면서 이번 경기 압도적 공격력을 보일 가능성이 커 보이는 PSG입니다.
원정팀 아탈란타, 직전 경기에서 레체에게 4대1로 승리를 하면서 6경기 만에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매경기 득점하고 있지만 매경기 실점을 하면서 수비 조직력에 문제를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챔스 경기에서 클럽 브뤼헤에게 연패한 만큼 이번 경기 승리를 기대하긴 어려워 보이는 아탈란타입니다. 저는 이번 경기 홈팀 PSG의 승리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경기 바이에른 뮌헨 대 첼시, 홈팀 바이에른 뮌헨. 직전 경기에서 함부르크에게 5대0으로 승리하면서 8경기 연승 이어오고 있습니다. 원정에서는 어이없는 실수를 범하는 경기도 많지만 홈에서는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홈에서 지난 3경기에서 무려 15골을 넣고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으면서 좋은 홈 경기력 보여주고 있는 바이에른 뮌헨입니다. 원정팀 첼시, 직전 경기에서 브렌트퍼드와 2대2로 비기면서 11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공수 밸런스 좋아 보이고 딱히 전력에서 뒤처진다고 볼 수 없겠습니다. 최근 경기력도 좋습니다. 홈과 원정에서 경기력 차이도 크게 없어 보이고 지난 5번의 맞대결에서 4패를 하고 있는 상성에서는 조금 불안한 점을 보일 첼시입니다. 이번 경기 홈팀 바이에른 뮌헨의 승리 가져가면서 패배 이변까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 경기 리버풀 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홈팀 리버풀. 직전 경기에서 번리에게 0대1로 승리를 하면서 4경기 연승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경기들에서 패배는 없지만 상대적 약팀들에게 고전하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슈팅도 압도적으로 많지만 결정력에서 문제를 보이고 있고 이제는 슬슬 한 번쯤은 미끄러질 타이밍을 잡아봐도 될 것 같습니다. 원정팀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직전 경기에서 비아레알에게 2대0으로 승리를 하면서 3경기째 패배가 없습니다. 최근 상대적 약팀들에게 마찬가지로 고전을 하면서 경기력 좋지 못했지만 다시 경기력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지난 5번의 맞대결에서 3승 2패 기록하면서 상성이 나쁘진 않고 이번 경기 무승부보다는 승패가 갈릴 가능성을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경기 홈팀 리버풀의 승패 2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